I am still alone. Since you left me, nothing has been the same. There's no
얄룰리 안녕하세요. 엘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당일이고 오늘 할로윈 파티에 대해서 분장을 해보려고 <laughs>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오늘 할 거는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할리퀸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타입으로 화장을 할 거니까 그 점 양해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선크림. 이거 제가 엄청 자주 쓰는 건데 그냥 톤업 선크림이고 이거를 그냥 발라줍니다. 선크림을 하, 하얘야 하니까 좀 많이 발라줄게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이 되게 매트한 타입을 좋아해서 또 이거 브러쉬로 발라줄게요. 제 생각보다 다이소 화장품이 되게 많아요. 저는 그냥 얼굴 전체를 매트하게 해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엄청 얼굴을 하얗게 만들어줬어요. 그리고 다음은 눈썹. 눈썹은 약간 사실 아치형으로 그려야 되는데 제가 아치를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네, 사실 제 원래 눈썹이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이렇게 됐는데 음, 이런 식으로 놔둘게요. 일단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 렌즈 끼는 걸 깜빡했네. 렌즈 끼고 올게요. 일단 아, 이 렌즈는 다비치 레이어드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. 눈 화장을 시작을 할 건데 이거는 저희 집에 굴러다니던 옛날 화장품이에요. 사실 유통기한이 십구 년까지인데 그냥 쓸게요. <laughs> 파란색은 요거 써서 해볼게요. 이런 색 쓰는데 붓을 사용하기가 좀 아까워서 손으로 할게요. 그냥. 머리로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원래 쌍꺼풀이 있어서 이렇게 끊기고 여기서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한 모양이거든요. 근데 저는 쌍꺼풀이 없으니까 쌍꺼풀 안쪽을 좀 더 진하게 해주고 밑에까지 연결을 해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번지듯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눈 밑에서도 살짝 번지듯이.
이렇게 해줍니다. 잘 보이나? 그리고 그치? 빨간색은 다른 컬러 써도 되는데 그 뭐지, 같은 팔레트에서 쓰면 더 잘 어우러질 것 같아서 이 색깔 쓸게요. 어, 보이지도 않아. 빨간색은 요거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보충을 해줄게요. 이렇게. 근데 사실 처음 해봐서 <laughs> 망할 수도 있다는 점. 사실 마그로비님은 애교살이 되게 진한데 약간 안쪽으로 들어간 애교살? 그래서 여기다가 애교살을 이렇게 해주고 이 중에 약간 이 정도랑 이 정도 섞어가지고 애교살 앞에 컬러 바른 그쪽을 앞쪽하고 이어줄게요. 이렇게 해줬고요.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할리퀸은 아이라인은 그냥 안 하듯이 돼 있어요. 눈에 따라서. 근데 저는 안 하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짧게 그려줄게요. 보이나? 이 정도. 이 정도로만 그려줄게요. 이렇게 대충 양쪽 맞춰서 해줬고 아이라인으로 여기에 하트를 그려주세요. 이렇게 그려주고 쉐딩을 해줄게요. 쉐딩을 코에다가 코랑 눈썹 이어지는 부분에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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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하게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콧대를 세워줍니다. 이거를 요거 어디서 산 건지 모르겠는데 미샤 거예요. 이거를 콧대를 조금만 살려주고 여기 이렇게 발라주고 뒤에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걸로 발라주면 광이 살아났겠죠? 그리고 턱 쉐딩을 해줄 건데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이게 해줄 거예요. 눈 앞머리에 어머나 슉 이렇게 앞머리를 밝혀주세요. 앞머리를 이렇게 하이라이터로 조금만 이렇게 해줍시다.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저는 다이소 뷰러가 제일 좋아서 이거 쓰고 있고, 할리퀸은 눈이 되게 또렷한 게 속눈썹이 되게 길어요. 이거는 다이소 부분 뷰러인데 이걸로 안 올라간 부분 올려주고 이걸로 올려줄게요. 일단은 오, 이렇게 뭉쳤잖아요, 지금. 여기를 풀어줄게요. 음, 요 사선 브러쉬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어두운 색깔을 여기 눈 밑에를 어둡게 해줄 거예요. 까맣게 어둡게 해주시고 반대쪽도, 근데 이거 갈색이라 약간 이렇게. 그리고 제가 아까 블러셔는 건너뛴다고 했는데 할리퀸은 블러셔가 안 돼 있어서 블러셔는 건너뛸게요. 그래도 제 개인 취향상 블러셔가 빵빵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해줄게요. 이렇게 해주고 입술, 대망의 립입니다. 저는 이거, 요거를 발라줄게요. 제가 이거 두 통째 쓰고 있었는데 이거를 안쪽부터 안쪽부터라 해놓고 다 발라버리네. 잘 엄마 아빠 하면 이렇게 오버립이 돼요. 이렇게 할리퀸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머리랑 옷도 한번 입고 와볼게요.